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그 이휘일의 저곡 전가 팔곡이라는 그러한 그 시조에 대해서 여러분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 저곡이라는 건요, 이제 그 지명입니다. 여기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만 경상북도 현재 영덕에 있다고 합니다. 영덕의 영해 마을인데요. 당시에는 이제 저곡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농촌 이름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전이라는 거는 농촌 그 농촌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곡에 있는 농촌 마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 팔곡은 연시조입니다. 연시조. 팔 연으로 된 연시조니까요. 어, 참고하시고 제목을 반드시 알라 그랬죠. 예, 농촌입니다. 농촌. 자, 핵심 정리로 가시면요. 그 주제는 이제 뭐냐? 자, 농촌 생활에 대한 만족감을 좀 드러낸 겁니다. 만족감. 아셨죠? 농촌 생활이 어, 만족하다. 그 다음에 이제 배경은 추나추동, 사계절, 사계절이 다 나옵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농촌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이 저곡은 당시에 경상북도 영덕에 있는 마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성격은 전원적이고 사실적이면서 권유를 합니다. 권유. 긍정적이고 교훈적인 그러한 성격의 그 시조입니다. 그래서 연시조 전 여덟 수인데 평시조가 이제 여덟 개 모여서 연시조라는 거죠. 자, 서술상 특징으로 가시면 계절의 변화가 나옵니다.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다? 사계절의 변화가 나온다. 그리고 하루의 일과가 시간에 따라 이제 시간이 전개되는데, 이제 사실 생략된 부분이 이제 삼수가 이제 생략돼 있는데 바로 그 부분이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하루의 일과가 나옵니다. 근데 일단은 수능 특강에서는 주로 계절의 변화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또 대구법이 많이 나옵니다. 대구법. 리듬감도 주고 농촌의 일과를 제, 자세히 드러내주고요. 또 농가의 삶을 잘 아는 사대부가 이제 시적 화자로 나오거든요. 이 시적 화자가 직접 체험합니다. 경험하고 그 농민들의 삶을 직접 함께 참여해서 구체적으로 제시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설의법을 사용을 많이 해서요. 설의법을 사용해서 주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합니다. 아셨죠? 예, 그 다음에 또 명령형과 청유형 문장을 사용해가지고 농민들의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아셨죠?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농촌과 관련된 소재들을 제시해서 농사일에 참여하는 화자의 모습을 우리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정약용 선생의 보리타장하고 잘 비교하고 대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본문 학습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요, 제가 지금 처음에는 원문하고 두 번째는 분석 강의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분석 강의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제 일 강부터 들으셨다면은 이제 원문 강의에 좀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도 어, 충분히 이제 원문 읽기를 좀 했었잖아요. 그래서 시간도 좀 단축할 겸 제가 이제 일단 본문도 이제 본문도 이제 풀이 학습으로 이제 바로 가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여러분께서는 미리 본문을 원문을 제가 하던 대로 공부를 하시고 그다음에 이걸 보시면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본문 학습 들어가겠습니다. 제일 수에 가시면요, 원풍입니다. 원풍, 원풍. 자, 원풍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거죠. 자, 자, 풍년을 기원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기원, 이 원자는 기원한다는 얘기고요. 이 풍자는 풍년입니다. 그러니까 합쳐서 원풍입니다. 원풍 아셨죠? 그래서 풍년을 기원한 마음이 일수에 담겨 있고요. 우리 팔수 중에 전체 서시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그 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세상에 버린 몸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서 이제 버려졌다는 말을 하는 거네요. 본인 화자가요. 그리고 견무, 견무라는 거는요, 밭의 고랑과 이랑을 이야기하는데요. 즉 시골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골, 그 초야라고 할 수도 있고 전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셨죠? 예. 그래서 여기서 늙어가니, 그러니까 시적화자에 뭐가 나온 겁니까? 여기서는 시적화자의 어떤 처지가 나온 거죠. 처지와 뭐가 나왔어요? 시적화자의 상황이 제시가 된 겁니다. 그래서 박, 바깥일, 이 바깥일이라는 건요, 여러분 그 아시겠지만은 이 바깥일, 그쵸? 이 바깥일, 이 바깥일이라는 것은 바로 위에 나온 세상과 서로 같은 이미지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속세의 일이고요. 현재 있는 화자의 처지와는 상반된 대조되는 곳인 거죠. 견무와 그래서 대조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모르고 하는 일 무슨 일이냐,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바깥 일 내가 잘 모르고 하는 일이 무엇인고 하니, 이 말입니다. 이 말. 그래서 이 중에 이 중에 우국성심이라는 이제 핵심적인 이제 단어가 나오는데, 우국성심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국지정과 같은 단어입니다. 우국지정, 우리 관동별곡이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보셨죠? 그러니까 나라 일을 근심하고 염려하는 그러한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 걱정하는 거죠. 나라 걱정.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걸로 봐서 사대부로서의 어떤 면모가 드러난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더군다나 이 연풍, 연풍이라는 거는 이제 풍년을, 풍년이 이제 드는 거를 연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풍년을 기원한다라고 하잖아요. 소망, 이제 소망이 직접적으로 좀 드러났잖아요. 그러니까 풍년을 기원하는 이유는 나란 일을 걱정해서다라고 근거가 나왔죠. 그리고 노동이 국가와 민족을 지탱하는 힘이라고 알고 있는 그런 사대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노동의 신성함을 강조하는 그러한 구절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수로 갑니다. 두 번째 수부터는 이제 계절의 변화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춘, 봄이죠. 봄. 그쵸? 예, 봄. 봄 춘자. 그러니까 계절이 나오니까 우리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 동동 있죠? 세시풍속. 동동이라는 작품하고 그다음에 농가 월령가. 그쵸? 예. 그다음에 전원사시곡. 뭐 이러한 그 작품들이 지금 막 떠오르거든요. 예. 그쵸? 예, 전원사시가 뭐 이런 거. 이런 작품들하고 이제 연계해서 시험에 출제될 확률이 많은데요. 여러분께서 이제 아셔야 될 건 이렇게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화자의 정서가 어떤지, 이런 거를 또 화자의 태도가 어떤지를 잘 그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작품 속을 해석을 잘 하셔가지고 비교할 줄 아셔야 되는 거죠. 예, 한번 봅시다. 어, 봄을 맞이했어요. 봄을 맞이했을 때 서로 도와야 된다. 서로 서로 도와야 된다. 이게 농사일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농인이, 농부가 이 말이죠. 농부가 와서 이르되 말하기를 이 말이에요. 봄이 왔다. 봄이 왔으니 밭에 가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농부의 말을 뭐 한 거죠? 인용한 거죠. 인용. 그렇죠? 예, 남의 말을 인용을 해서 농사일을 함께 하자고 지금 권하는 그런 말하기입니다. 그래서 청유형 어미가 쓰인 거예요. 그래서 권장, 권하자라고 하면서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함께 하기를 원한다. 뭐 이런 얘기겠죠. 중장을 한번 볼까요? 앞집에 소보, 효보. 효보라는 건 이제 쟁기입니다. 쟁기. 그리고 쟁기를 잡고 뒷집에 따보. 따보는 이제 따비라 그래가지고요. 풀뿌리를 뽑아내거나 밭을 가는데 쓰는 농기구입니다. 그래서 이걸 내놓는다. 뭐냐면 농사를 준, 하려면 이제 장비를 지금 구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서 이제 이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제 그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그림을 가져왔는데 이 부분이 여러분 그림을 보시면 확실히 이해되겠죠. 요게 바로 이제 따비입니다. 따비. 예. 그래서 예, 이런 게 따비고요. 그다음 여기가 이제 바로 뭐냐, 소에 이제 걸려서 한 요게 쟁기입니다. 쟁기. 그러니까 어, 따비와 쟁기의 모습을 한번 눈여겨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이해가 빠르겠죠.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본문을 다시 볼까요? 예, 본문을 다시 보셔서 예, 그림하고 연상을 하시면서 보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소보, 쟁기와 따비 아셨죠? 예, 농기구예요, 농기구. 자, 그리고 이제 대코법이 쓰인 거죠. 앞집하고 뒷집, 소보하고 따비. 이제 이게 바로 짝이 되는 거니까 대코법이 쓰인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표현 방식도 여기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어라, 응? 두어라. 내 집부터 하랴. 여기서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내 집부터 하랴? 이거 설의법이죠. 그러니까 내 집부터 하는 게 아니다. 남하니, 남한이라는 것은 남의 집부터 하니까 더욱 좋다. 이 얘기예요. 남의 것을 남의 집부터 하니 더욱 좋다. 이 남의 집이라는 거는 바로 이 내와 남이 짝이 되니까 요거는 당연히 요게 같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맥적으로 남의 집부터 하니 훨씬 더 어떻다? 마음이 좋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뭡니까?
좋다. 상부상조죠. 상부상조. 서로 서로 돕고 서로 도와가는 이러한 우리 그 전통 농촌사회의 모습이 잘 드러났죠. 그리고 두어라라는 장면에서는 또 영탄법이 드러났고요. 그렇죠? 그 이웃이 서로 서로 어때요? 남을 배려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또 함께하는 즐거움, 함께하는 일, 이 즐거움은 혼자보다는 같이 해야 어울려야 즐겁다라는 공동체적인 삶이 잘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어떤 어, 공동체 사회의 모습이 잘 드러난 거죠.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을 예, 여러분께서는 읽어낼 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해석을 통해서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장으로 가시면요. 자, 삼수에 가시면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 여름이에요. 여름날 더위, 그죠? 찌는 듯한 더위. 이것 때문에 이제 농사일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그 장면을 지금 제시한 건데요. 여름날에 더운 적에 너무 덥다. 근데 딴따이, 단따이, 단따이라는 건요, 달궈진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불이로다. 연음된 거죠. 불이로다라는 얘기는요, 예, 여기서 나오신 것은 뭐냐면 여름날에 뜨거운 땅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걸 갖다가 뭐한다? 비유적인 표현으로 표현한 겁니다. 은유법으로요. 그러니까 달궈진 땅이라는 것은 여름에 뜨거운 그런 땅, 그렇죠? 예, 굉장히 여름철 뜨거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밭고랑, 더군다나 일, 일까지 하잖아요. 밭고랑을 매자하니, 그렇죠? 예, 밭고랑을 매자하니 땀이 막 흐르는 거예요. 땀이 흘러. 그래서 땀이 흘러가지고 땅에 듣네. 듣다라는 건요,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듣다는 떨어지다. 알았죠? 예, 땀이 흘러서 땅에 떨어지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된 농사일 때문에 그 땀이 흐른 거잖아요. 그럼 사실적으로 지금 묘사한 장면이고요. 농사의 어떤 수고, 고생스러움에 대해서 화자는 공감하는 겁니다. 사대부잖아요, 화자가요. 그렇죠? 사대부로서 어, 농부의 삶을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아시, 아시겠습니까? 예, 계급사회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실제 참여를 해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 사대부가요. 근데 우리 정약용 선생님의 그 보리타작에는 어떻습니까? 직접 참여하지 않고 그냥 관찰만 하죠. 관찰. 관찰하고 어, 감동을 받죠. 그리고 나서 자기를 반성하죠. 그러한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해석을 통해서 반드시 비교 대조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러니까 사대부가 이제 농부의 삶, 농촌의 삶을 노래하는 그러한 작품들이 여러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작품 위에도 많이 있습니다만 그러한 음, 화자의 예, 비교를 통해서 문제를 출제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예. 자, 어사화 감탄사입니다. 임립신고. 임립신고라는 건요, 이, 이 나달, 나달 있죠? 예, 나, 나달 모두가 이제 농부의 피땀이 어린 결정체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보리타작 배웠잖아요. 타작해서 얻은 나달들이 막 그, 어떻습니까? 한 알 한 알이 농부의 그 피와 땀이 스며든 겁니다. 그럼 결정체라고 한다면 정말 곡식은 정말 귀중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처럼 기계에 뭐 대량 생산되거나 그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요. 예, 직접 이런 고통과 고민 속, 어떤 고난 속에서도 어, 이겨내서 만든 그런 진, 아주 그 참된 곡식들, 참된 노동의 대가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소중한 거죠. 아셨죠? 예. 그러한 것을, 근데 중요한 건 여기죠. 어느 분이, 어느 그 사람들이, 힘 있는 세력을 얘기하는 거겠죠. 어느 사람이 이 모습을 알아줄까, 이런 얘기입니까? 이런 영탄법, 여사와 영탄법, 어, 마지막 이 부분이 설의법. 그래서 표현 방식이 써, 쓰였고요. 이 세태, 이 시대의 세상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화자는 뭐하고 있다? 안타까워하고 있다. 바로 이러한 정서와 태도를 읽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출제될 확률이 높아요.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사수로 한번 가볼까요? 사수. 가을입니다. 가을. 가을에는 이제 가을날 자신이 이제 직접 농사를 지었죠. 그 곡식을 어떻게 해요? 먹죠? 그 즐거움이 지금 있는 거잖아요. 즐거움. 그렇죠? 예. 우리 누항사도 갑자기 생각나는데요. 누항사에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박일로 화자는 소를 빌리러 갔다 망신당하고 와서 허망하게 집을 돌아오는 장면 떠오르시죠? 예, 개 짖는 소리 듣고선. 예. 그 이런 사대부와 농사가 나오는 이런 장면들이 수능에 출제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곳곳에 그 작품들이 이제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비교하고 또 견줄 줄 알아야 되고요. 정확한 해석만이 어, 정답을 찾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나오는 작품 작품마다 이게 그 세세하게 정확하게 문제를 보세요. 그리고 문제를 너무 많이 먼저 보지 마시고 지금처럼 해석과 완벽한 그 학습으로 자신감을 충전시키고요. 어떤 분, 어떤 학생들은요, 이렇게 해석이 불완전한데 자꾸 문제로 이렇게 풀, 풀어서 해결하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해석이 일단 되는 게 더 중요하고요. 문제는 항상 변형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변형된 거에 그 안정감을 취할, 취하려면요, 완벽한 학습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나중에 문제도 잘 풀게 됩니다. 아셨죠? 예, 그러니까 정확한 학습, 해석을 중요시하다 하다, 하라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자, 사수 가을 갑니다. 가을의 곡식. 자, 곡식이라는 거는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아주 그 피땀 어린 결정체의 결실을 얻은 거죠. 가을에 추수해가지고, 그렇죠? 이걸 보니 좋음, 응? 좋다. 좋음도 너무 좋으시고 이 말이에요. 반복법을 썼죠. 반복법을 썼고 추수 결실에 대한 어떤 화자의 만족감이 잘 드러나 있잖아요. 너무 기쁘고 행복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내 힘에 이른, 그렇죠. 내가 직접 힘을 들여서 일궜잖아요. 그렇죠? 예, 그, 그것이니까 먹어도 맛있다. 그렇죠. 직접 농사를 일구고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해서 그 결실이 된 걸 가지고 밥을 해 먹었다 그러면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직접 자기가 그 자기 힘으로 만든 그런 곡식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충분히 공감할 수 있겠죠. 예, 이 밖에, 자, 이 밖에 이런 거 밖에 기타 등 기타 천사만종. 자, 천사만종이라는 건요. 이 천사라는 건 많은 많은 이란 뜻이고, 이 사라는 거는 이제 수레입니다. 수레. 말이 끄는 수레. 그리고 만종, 만종이라는 것은 많은 복록. 요즘 말하면 연봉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 말은, 말이 많이 끄는 수레라는 얘기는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재산. 이게 재산도 많고 월급도 많이 받는다. 이건 뭐예요? 부귀영화입니다. 부귀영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부귀영화. 재산이 많다. 이 얘기죠. 어떤 재벌이 와도 부럽지 않다. 이 얘기예요. 부러울 수가 있겠냐. 응? 내가 부럽다고 무엇 하겠느냐. 이 말은요, 부럽지 아니하다. 설의법입니다. 설의법. 아시죠? 예. 무엇하리요 그랬죠. 예, 부러워한다는 것을 내가 무엇하리요라는 얘기는 부러워하지 않는다. 즉 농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그 어떤 부귀영화도 자기는 뭐한다? 부럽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귀영화는 우리 일수에서 배웠죠. 일수. 어떤 거죠? 예, 세속. 그렇죠? 세속과 세상 뭐 이런 거, 세상과 세상 뭐 이런 거랑도 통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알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오수를 보겠습니다. 오수. 오수에 보시면 겨울입니다. 겨울. 그래서 다음 해 농사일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농한기라고 하는데요. 이 겨울철 농한기에 어떻습니까? 농번기랑 다르게 농한기에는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유비무환. 아셨죠? 우리 한자로 유비무환의 자세. 이걸 이제 강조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보실까요? 밤에란, 밤에는 사칠, 사칠이라는 건요, 이제 그 갈대로 만든 사짜리입니다. 이 사짜리를, 새끼를 꼰다는 얘기죠. 그리고 낮에는 띠를 부여, 띠를 부으면 이건 띠 풀을 베어내야 되겠죠. 왜 베우냐면 이 초가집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사진을 제가 갖고 왔는데 위에 보시면 여기 보시죠. 여기. 그러니까 이제 초가집은 이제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이 풀로 지금 그 요 지붕을 덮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래 가지 못해요. 일 년에 한 번씩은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여기 보시면 바닥에 요런 거 보이시죠? 예, 요런 거. 요게 바로 사짜리입니다. 사짜리. 그러니까 요걸로 새끼를 꼬아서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띠, 띠풀로 요걸 만들어야 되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초가를 이제 어떻습니까? 농번기 때는 못하니까 이렇게 농한기에 한가할 때 초가집을 잡아매고, 그쵸? 예, 수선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다음 그 겨울을 날기 위해서는. 그래서 농기, 농기도, 농기라는 건 농기구입니다. 농기도 차려스라. 차려스라는 것은 이제 손질해서 준비해달라. 손질해놔서 잘 간직해야 되겠지 않습니까? 그래야 봄 되면 재빨리 어떻습니까? 그 농기구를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농사 준비를 지금 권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청유적인 표현을 통해서요. 그 내년에 봄 온다. 그렇죠. 내년에 봄 오니까 그 결의 종사하리라. 결의 종사는 건 즉시 농사를 시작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하면서 항상 준비와 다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면과 성실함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을 갖다가 권유하는 거죠. 다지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네요. 겨울철. 그렇죠? 이 각 계절별로 이 농사에 관련된 이런 구체적인 삶을 사실적으로 제시하면서 우리 당시의 삶, 삶을 우리 읽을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정확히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아셨죠? 예, 자, 오늘 고맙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